자, 그렇습니다 여러분. 무언가 으스스해 보이는 이곳, 이곳은 바로 어디냐면요, 여기는 바로바로 브레인롯 묻기 라는 게임인데요. 이거 좀 뭔가 신기해서 일단 들어와 봤거든요. 이게 어떤 방식의 게임이냐면 무기를 들고 지나가는, 잠깐만 잠깐만, 멈춰봐 멈춰봐 멈춰봐, 톡! 이렇게 해서 기절시킨 다음에 brainrot을 손에 들고 도망을 쳐야 돼요. 근데 이렇게 경찰이 쫓아옵니다. <laughs> 잡잡사우르가 쫓아와요. 잠깐만, 여기 안으로까지 쫓아오니? 여기 안으로도 쫓아오네? 자, 어쨌든요, 이렇게 해서 집어넣으면 여기에 이제 brainrot을 <laughs> 묻게 되는 겁니다.
죽었어!
장난감 칼로 기절시켜서 데려오는 그런 게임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얘네들이 묻히면 돈을 법니다. <laughs> 제가 조금 게임을 해봤는데 이런 식으로 기지도 막을 수 있고요. 브레인롯 훔치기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이 트레노스트루저 뚜르보 트레밀라랑 테테테 사우르는 네, 훔친 겁니다. <laughs> 훔쳐지더라고요. 아무튼 오늘도 여러분 시작하기 전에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한 번씩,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여러분, 이런 게임들은 이제 공통적으로 왼쪽에 뭔가가 있죠. 바로바로 무엇이냐면 <laughs> 시작하자마자 환생이 100%라고 돼 있는데 로스트랄라렐리토스랑 100원이 있으면은 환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환생하면은 무기도 열리고 속도도 올라가네? 그럼 환생 한번 해볼게요. 시작하자마자 환생이라니? Let's go! 오, 올라간다! 환생! <laughs> 환생을 한번 했고요. 다음 환생을 위해선 브루바롤리롤리롤리랑 침팬지니 바나니니 이게 필요한데요. 아, 환생을 하면 필요한 brainrot만 쏙쏙 사라지네요. 그러면 찾아야 되는 게 침팬지니 바나니니 방금 지나갔죠 저기? <laughs> 저거 어떻게 잡아? 너무 빠르잖아. 여기 있다! 아우짜우 침팬지니 바나니니. 여기다가 침팬지니 바나니니 여기 잠들다. 이거는 뭐야? 리미티드 아이템 마법상점. 뭔가를 구매하세요. 한정판 그런 상점도 있네요. 오, 신기하다. 근데 브루바롤리는 언제 나오죠? 브루바롤리를 기다리면서 도구 상점 한번 볼까요? 아까 전에 좀 열렸던데? 배트가 박쥐라고 돼 있네? 바나나 한번 설치해 보겠습니다. 자, 아 맞다 맞다. 여러분 여러분, 아 누군가 도둑질 할 것 같더라. 딱 타이밍 이랬어. 절로 가. 막아버리기. 아, 제가 까먹고 있었네요. 여기는 공섭입니다. 이건 뭐야? 악몽 최종 보스 복제 불가. 이거를 사면은 그냥 못 훔치는 그런 brainrot인가 봐요. 이게 뭐야? 악몽 딸기 코끼리. 내가 가진 brainrot들의 항상 그 150%의 성능을 가지는 한정판 딸기 코끼리. <laughs> 아니 이거를 벌써 300명 가까이 샀어요. 세상에. 라바카다. 아, 근데 라바카가 여기선 전설이야. 일단 이거 삽삽사프로 훔쳐. 누구 건지 모르겠지만 가져가. 삽삽사프로 얻었고요. 여기도 전설 등급이 하나 쓰러져 있네? 이거 가져가야지. 얘들아, 묻혀서 돈 열심히 벌어줘. 10월달에 할로윈이 있잖아요. 할로윈 테마라 그런지 뭔가 으스스한 게 살짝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근데 여러분, 정말 공포가 뭔지 아십니까? 아직까지 브루바롤리가 안 나왔다는 겁니다. 한번 골든벨을 울려줘야 되나? 자, 공섭 친구들에게 골든벨의 맛, 행운의 맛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브루바롤리가 너무 안 나오기에 딱 2배 일단 행운에 올렸고요. 의외로 비싸네? 여러분들 이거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laughs> 아니, 이거 행운이 비싼걸? 오, 브루바롤리! 브루바롤리! 오오오, 드디어 드디어 99로벅스짜리 브루바롤리입니다, 여러분. 이거를 하기 위해서 로벅스를 바쳤고요. 지금 묻으러 갑니다. <laughs> 오케이, 브루바롤리 넣었습니다. 엥? Let's go. 이번에는 환생하니까 50%라고 하거든요, 환생 진도가. 올라리? 그런데요, 뭐 기지가 더 늘어나거나 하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럼 다음 환생을 위해 필요한 걸 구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플로리 플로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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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너무 쉽죠? 아, 근데 경찰 아저씨 왜 거기서 나오세요? 경찰 잡잡님! 어쨌든 플로리 플로라 넣었고요. 이제 현금이 25K가 필요하네요. 25K면은 뭐야, 환생된다. 버그인가 보네? 여기서부터 100만원에다 카푸치노 아사시노. 그러면 카푸치노 아사시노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까 어떤 친구가 기절시킨 것 중에 카푸치노 있었는데, 그렇다면 이건 100% 누군가의 기지에 있다. 오! 시크릿이 나왔대요, 여러분. 가라마의 마둔둥. 우와, 무슨 이 시크릿이 3900 로벅스나 하냐? 이거는 레전드 흑운만 사는 거 아니에요? <laughs> 저 어쨌든 시크릿 등급 만났습니다. 도감을 한번 볼게요. 도감이 근데 여러분 시크릿이 끝이 아니네요. 놀랍게도 시크릿 밑에 괴물 등급이 있고요. 물음표 물음표가 있고요. 한정판이 있네. 야, 이거 게임이 깊네요, 생각보다. 그럼 여러분, 여기서 공섭 친구들은 솔직히 4배를 켤 일이 잘 없거든요. 그래서 4배의 맛을 한번 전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4배 켰습니다. 뭐 훔치려고? <laughs> 거기서 훔쳐가려고? 맛있는 거 찾고 있어? 지금? 아이, 구경했는데 왜 안 가져가? 내 brainrot들이 맛이 없니? 그치 그치 그치, 들어야지. 이때 막아버려. 어, 잠깐만, 텔포 시켜주잖아. 아니, 어쨌든 여러분 카푸치노를 찾아야 됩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바로 카푸치노 기절시켜서 묻으러 갑니다. 이제 경찰은 너무 느려가지고 쉽네요. 여기다 넣어주고 바로 또 환생 들어갑니다. 환생 let's go. 다음 거는 우와, 400만에다가 지라파 셀레스트레 리릴리 라렐라 이렇게 필요하네요. 그럼 여러분, 제가 지금 환생을 좀 제법 했단 말이죠. 무기들 뭐가 열렸는지 한번 구경해보죠. 암살자 카타나, 코일, 침팬지니 소드. 잠깐만, 돈이 없나? 아니, 무기가 뭐 이렇게 비싸? 무기가 150만원이에요. 신발도 15M이나 들어가요. 이건 뭐야? 오, 그래프스 메두시 신성한 등급!
아, 여러분 이게 기절시킬 때 밑에 이 돈이 빠져나가네요. 아, 돈을 많이 벌어야 되는구나. 자, 이렇게 해서 돈 벌 때 중요한 게 있죠. 바로 상점을 구경해보면 돈 2배 게임 패스가 100% 있을 텐데, 이야, 이거 돈 2배 799 로벅스입니다, 여러분. 아니, 가격이 레전드네? 여러분 절대 따라하지 마십시오. 궁금한 거 있는데 일단 속도 2배 한번 맛보겠습니다. 이게 brainrot들이 상당히 빠르게 지나가니까 또 2배를 사서, 오 빠르다. 오 뭐야 이거, 속도 완전 빠르다. 설마 들고 훔칠 때도 속도가 2배가 되나? 리리리라릴라 누가 기절시켰다. 우와, 여러분 이거 묻을 때도 속도 2배예요. <laughs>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에요? 리릴리 라릴라 생각해보니까 나한테 필요한 거였네? 누군지 모르겠지만 사주신 분 감사합니다. 지금 이제 이 서버에 돈을 좀 가지고 계신 분이 있는 것 같거든요. 여긴 다 전설 등급만 가지고 있고 저는 지금 썩은 것만 가지고 있으니까 한번 훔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속도를 이용해서 뽕을 뽑는 거야. 자, 여기 기지를 딱 들어왔고요. 전설 등급 여기 하나 있습니다. 지라파 셀레스트레 가져가. 아! <laughs> 잠깐만 잠깐만 들어. 그치? 감사합니다. 밖으로 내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초고속으로 달려. 자, 지라파 셀레스트레 생겼고요. 저렴한 거는 이제 저렴저렴이들은 팔아야겠네. 트레노스트루조도 에픽 등급이라서요. 얘도 이제 팔아줘야겠습니다. 얘 팔고 저는 여러분들의 기지를 구경하러 가겠습니다. 오, 오딘딘둔. 잠깐만, 신화 등급인데? 저 신화다, 신화다. 신화 하나 획득. 다른 사람 기지를 구경하려고 했는데 신화 등급이 1120, 아 여기 있네. 1125를 벌고요. 전설이 772를 버네요. 잘 버네 신화. 전설 두 마리의 효과를 가지고 있네. 다른 것들을 그러면 한번 볼까요? 상점에 악몽상자 2.5%로 라그란데 나오고 치클레타, 잡잡, 발레리나, 파타스팟 이렇게 나오네요. 그러면 5,000원짜리 파타스팟이네? <laughs> 그렇게 계산하는 게 맞지 않아요? 이거 일단 궁금하니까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따라하지 마시고요. 여기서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 집문 잠궈. 집문 잠그고 열기 준비 완료. 열어주세요. 잠깐만, <laughs> 잠깐만. 아니? 할로윈 발레리나 시크릿이 생겼는데요? 여러분 이거 시크릿이에요. 이게 맞아? <laughs> 아니 이렇게 입 떡 벌리고 이렇게 쓰러져 있네. <laughs> 와, 근데 이 친구 있으니까 돈 되게 잘 벌린다. 순식간에 돈 들어오는 거 보이십니까? 막 4만원 5만원 이렇게 올라가네요. 안 되겠다. 슬롯 여기도 열어. 자, 여러분 슬롯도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 아, 슬롯은 한 번 사면 두 개가 다 열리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이제 슬롯을 열었으니까 또 한번 돌아다녀 봐야겠네. 의식, 신화물을 합성하여 강화하기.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지? 여기에 어어어? 뭐야 이거 날씨. 여러분 이거 구경은 조금 이따가 해봅시다. 지금 날씨가 바뀌었는데 썬더 날씨래요. brainrot들을 썬더 돌연변이를 붙여가지고 돈을 20% 돈을 더 벌게 해준다는데? 썬더가 붙으면 어떻게 돼? 오오오오 썬더다. 살라미노 펭귀노스. 조금 썩었는데 우와, 이게 천둥번개가 생기네? 잠만, 애석세쿨라 나왔습니다. 가져가! 다른 사람 건데 일단 가져가!
<laughs> 오케이, 애석세콜라 <laughs> 시크릿 이렇게 획득합니다. 아, 누군지 몰라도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게 돈 가진 친구들이 있으니까. 우와, 돈이 무슨 148억이 있대요. 나는 만단인데. 그러면 다른 친구 기지 구경하는 거 재밌을지도. 지금 제가 기지만 딱 맞고. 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와, 이게 뭔데? 이상한 거 설치하면서 우리 집 털려고 했어. 잠깐만, 누구 기지야? 누구 기지야? 돈 엄청 잘 버는 사람의 기지인 것 같거든요. 비스트 등급? 헉, 옆집 사람 돈 진짜 잘 버는데? 잠깐만, 로벅스로 뜯어보자. 로벅스로 뜯어서 블랙홀 고트? 아, 기지에 공간이 없네? 공간 있는데? 어잉? 세상에. Oh my 로벅스 시토스. 자, 여러분, 그러면 다시 이거 문을 한번 <laughs> 로벅스로 뜯어보겠습니다. 자, 비스트 등급이 있고요. 비스트 등급 한번 들고 가보겠습니다. 달려! 자, 여기다 설치. 와, 돈 진짜 잘 번다. 오, 돈 엄청 잘 버는데? 그러면 환생 한번 바로 let's go. <laughs> 아, 좋네요. 저 어쨌든 벌써 1,000만원 모았고요. 다음으로 라바카 사투르. 아, 라바카가 필요하네요. 라바카는 근데 금방 나오던데?
A few moments later.
라바카야 언제 나오니? 평소엔 그렇게 잘 나왔으면서. 오, 라바카다. 라바카 생겼고요. 자, 일단 라바카를 들고 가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또 환생 한 번 더 가능하죠? 오딘딘 돈이랑 라바카 있으면 환생이 되니까. 좋아 좋아. 역시 맨 처음에 시크릿 안 사길 잘했어. 저걸 4,000 로벅스 주고 사다니. 이제 그럼 다음 환생을 위한 준비물을 봅시다. 마테오에다가 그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지금 돈은 충분한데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랑 마테오가 언제 나올지 모르겠네. 기지 다시 잠궈주고 다시 또 이번에 이어서 구경을 한번 해볼게요. 환생을 했으니까 도구들도 좀 열렸을 거고, 신발 한번 사보고. 트랄랄레로 신발인데, 야! <laughs> 이게 뭐야? 속도가 이게 뭐야? <laughs> 여튼 이런 신발 같은 것도 팔고. 그리고 여러분, 이거 마법 상점이라는 게 여기 있었잖아요. 이게 어떻게 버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돈이 일단 벌리고 있어요. 코인 같은 걸로 뭘 사는 것 같거든요. 어? 어떻게 벌었지? 아니면 여기 발레리나가 벌었나? 근데 제 발레리나 사라졌습니다. 여러분, 그럼 궁금한 게 있는데 얘네를 그럼 잡아가지고 여기다가 넣는 걸까요? 여기에? 여기다 제물로 받쳐지나? 아, 이해했다. 신화 등급 3마리가 랜덤한 걸로 바뀌네요. 아, 그럼 신화 등급을 잡아야 되네. 그러면은 신화 등급을 한번 찾아보자구요. 와, 여러분, 근데 신화가 5분인가 한 번씩 이렇게 나오는 거 같네요. 15분? 확정에 나오는 걸 줬다가 집어넣는 건가 보네요. 아, 안되겠다. 이러면 골든벨을 한 번 더 올리겠습니다. 골든벨 let's go. 자, 그리고 8배 골든벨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공섭 친구들에게 처음 하는 친구들인 것 같은데 행운을 한번 싹 보여주면서 신화가 나왔습니다. 신화가 나왔는데 얘를 일단 기절시켜 볼게요. 이렇게 기절시켜서 들고 ritual로 데려가기. 의식에다가 받쳐. 헉! 한 마리가 받쳐줬어. 오, 오, 대박이다. 일단 기지가 무서우니까, 아니 기지도 모르겠다. 24시간 한번 잠궈.
<laughs> 신경 안 쓰게 24시간 잠궈. 오케이, 기지 24시간 잠궜고요. 자, 여기다가 또 받쳐줍니다. 자, 두 마리 받쳤고요. 이제 신화 한 마리만 더 받치면 될 것 같아요. 자, 의식으로 데려갔고요. 받쳤습니다. 아이, 친구야. <laughs> 과연 세 마리를 바쳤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날까? 의식 시작. 무서운 일을 저질렀. 뭐가 나온 거니? 오, 대박이다.
안녕하세요.
아이, 뭐야 이거. 자, 어쨌든 무서운 의식을 저질렀는데 <laughs> 신화 세 마리를 넣어서 버스가 나왔습니다. 아니네, 신성한 등급이 나왔네. 아, 이렇게 하니까 왼쪽 아래에 이벤트 코인이 얻어지거든요. 어쨌든 여러분 이런 식으로 여기에다 넣어서 저걸 하면서 이 코인을 버는 것 같고요. 그러면요, 저는 일단 신화를 좀 더 받치면서 여기서 비스트 나오는 거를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어? 뭐 나온다, 뭐 나오나 봐. 저 라이노 토스토리노 나왔습니다. 오, 라이노 토스토리노 획득. 야, 여러분 이렇게 하면 제 브레인롯 묘지가 신성한 등급 3개, 비밀 2개, 거기다가 비밀 secret, beast, secret, 신성한. <laughs> 일단 기지는 가득 채웠거든요. <gasps> 환생을 하는 걸 까먹고 있었는데 마테오가 아직 안 나옵니다. 어? 여기에 마테오 있다. 잠깐만, 이거 어쩌면 가능할지도. 여러분 이거 가능할지도요? 마테오가 있거든요. 자, 문을 뜯고 마테오를 가져가. 마테오. 오, 오, 마테오 생겼습니다, 여러분. 오, 여러분 이제 공섭에서는 정말 <laughs> 힘들어요. 서로서로 눈치 싸움이기 때문에. 자, 여러분 평화로운 부서브로 들어왔고요. 현재 여기서 한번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를 만날 수 있을까요? 여기서 행운을 한번 다시 켜보겠습니다. 여기서 딱 행운 8배를 켜보겠습니다. 아까 전에 그게 신성한 등급이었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잘 안 나오는 애여가지고 그래서 행운 8배를 켜야 하지 않나 싶어가지고 일단 8배 켰고요. 뭐야 이거 손에 들고 있는 상태로 이제 무슨 버그야? 버그인가? 까르케까라 꾸루꾸루가 그대로 남아있어요. 일단 신성한 등급 나왔고요. 하필이면 봄바르가 아니네. 헉, 비스트 등급이다. 블랙홀이 나오는구나. 자연산 비스트가 나오네. 오, 대박. 비스트 등급이 나온 거 보면은 진짜 최종 등급 행운 16배를 해보면 100% 나올 것 같긴 하거든요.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우와, 뭐야, 32배. 현재 행운 16배고요, 여러분. 봄바르딜로 끝까지 안 나오네, 이 녀석이. 여러분 이거 설마 봄바르딜로가 존재하지 않는 거 아닐까요? 봄바르딜로만 빼고 신성한 등급은 다 나오는데? 오! 텔레비전이다. 마스터동이다. 마스터동 티코. 진짜 봄바르딜로만 빼고 나오네. 이게 무슨 일이지? 오! 봄바르딜로다. 오, 대박 대박 대박. 와, 드디어 환생할 수 있네. 환생 갑니다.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환생이 이렇게 어려운 게임이었다니. 자, 그 다음은 아, 쉬운 것들 두 마리네요. 그 무슨 버스 같은 거 하나랑 그라이푸스 메두시. 쟤네도 잘 나오니까 버스 바로 나왔고요. 그라이푸스 메두시도 금방 나오니까 바로 환생 가능하겠죠?
오, 이번에 오로라 날씨래요. 오, 나왔다. 크라이푸스 메두시. 야호, 넣어주고요. 바로 환생 시작. Let's go. 자, 이 다음에는 환생이 뭐가 필요할까요? 잡잡잡 사우루랑 450M이 필요합니다. <gasps> 돈 필요한 게 엄청 늘어나네. 잠깐만, 이러면 늦게 <laughs> 절대 따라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돈 2배 일단은 해주고요. 잡잡잡은 또 이제 금방 나오기 때문에, 자, 이러면 잡잡이 나왔을 때를 대비해서 악몽의 딸기 코끼리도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바로 구매. 악몽의 <laughs> 딸기 코끼리. 자기 이거 비석 보고 있어. 우와, 돈 잘 번다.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게 다이아 elephant 있잖아요. Strawberry elephant. 얘가 다이아 코끼리에 15, 1.5배를 버네요. 아, 여러분 이거 제가 몰랐는데 얘를 딱 잡으면 여기에, 네, brainrot를 잡으면 이런 식으로 코인이 생기는 거였네요. 어? 이거는 뭐야? 여러분 600M짜리 beast거든요? 치클레테일한테 27.5면은 많이 버는 건 아닌데 뭐 신기하게 생겼다. 오, 잡아줘. 26K짜리 넣어보겠습니다. 여기다가. 잡잡이는 언제 나온 거지? 드래곤 까넬론이 나왔습니다. 40K를 버는데 이거 하나 사주자. 돈 잘 버네요. 지금 환생의 다음에 뭐가 필요할지 몰라가지고 가라마, 스파게티, 애석이 이런, 아 잠깐만 잠깐만, 이런 걸 모아놨거든요. 그리고 연합군, 악몽잡잡, 666 이렇게 모아놨는데 노마 익재민을, 아 이거 어떻게 하지? 만약에 잡잡잡이 나오면은 잡잡잡을 일단은 넣어야 되니까, 네, 노마 익재민을 팔아줘야겠네요. 어차피 지금 되게 잘 나오고 있어가지고 금방 얻을 것 같긴 한데, 아 잡잡잡만 딱 나오면은 환생의 멈춤이 없는데 드래곤 까넬로니는 나옵니다. 어째서 잡잡잡보다 더 희귀한 것들만 나오는 거지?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로벅스를 다 쓸 생각은 없었지만 공섭 친구들을 위해 한 3,000 정도를 썼고 나머지 써서 텅텅 사우르 여기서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16배에 다시 가보겠습니다. 이제 잡잡잡이 나올 거야. 오늘 안에 풀환생은 해보는 게 목표입니다. 그러면 이제 잡잡잡을 기다리면서요, 여기 코인들이 지금 많이 쌓여 있습니다. 네, 코인들로 살 수 있는 거 구경해보죠. Spirit Summoner, 영혼 소환하는 것도 있고, 아 누군가의 문을 여는 게 10만원, 10만 코인, 심해손 이렇게 살 수 있네요. 오, 누군가의 문을 열 수 있다고? 어? 이걸 뚫을 수 있어? 아, 이런 이펙트가 나오는 게 로벅스를 쓰는 게 아니라 코인으로 뚫은 거구나. 아, 그렇군요. 나는 로벅스로 뚫었는데 다른 친구들은 코인으로 뚫은 거였군요. 그리고 없으면 또 사면 돼. 아니, 이럴 수가. 로벅스를 쓸 필요가 없었잖아. 여러분, 이래서 로벅스는 쓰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시크릿이 나왔는데, 아, 마테오가 나왔습니다. 눈 내리기 시작하네. 근데 애속색 콜라 골드. 진짜 잡잡이 빼고 희귀한 거 다 나오는 것 같은데?
시크릿 또 나왔다고 합니다. 시크릿이 완전 폭탄처럼 쏟아지는데 과연 잡잡잡일지. 아, 연합군이었습니다. 이제 여기서 답은 기다림밖에 없다. 15분 안에 잡잡잡이 나오기를 기대하면서 악몽 잡잡 또 나왔어. <laughs> 잡잡잡 빼고 진짜 다 나오네. 여기서 그냥 기다려보겠습니다, 여러분. 와, 시크릿이 엄청 나오는데 시크릿이 무슨 10초에 한 마리씩. 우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잠깐만, 이거 뭐지? 라슈프림 콤비네이션 얻었습니다. 얘는 신기해가지고 챙겨버렸거든요, 저도 모르게. 와, 오, 들어가지도 않어. <laughs> 제대로 들어가지도 않아. 오, 여튼 그러면요, 여기서 가라마앤 마돈둥이 제일 잘 나오니까 가라마를 팔아버리자. 잡잡잡아 언제 나오니? 잡잡잡이 떴습니다. 떴습니다. 조합잡잡 골드로 얻었고요. 우와, 드디어 드디어 환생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 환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돈 모았고요. 조합잡 넣어서 환생 let's go. 와, 해냈어 해냈어. 인간 승리. 여기서 마지막 환생 마스토동 텔레비전이 필요하네? 어라? 그러면 텔레비전 말고 다른 거 모은 건 다 쓸모가 없는 거야? 얘들은 그러면 팔아줘야겠네. 악몽 사우루 이런 것도 팔아주고 좀 비싼 것들만 이제 넣어보도록 할게요. 텔레비전도 생각보다 금방 나왔거든요. 야, 이제 많이 보는걸? 이 친구들? 자, 여러분 계속 기다려보고 있는데 마스토동은 지금 절대 안 나오고 있거든요. 이게 아마 행운 배율이 낮아져서 안 나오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거 언제까지 기다려야 될지 몰라서 일단 오늘의 결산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환생은 지금 이게 마지막 환생인 것 같아요. 왠지 마지막 환생만 앞두고 있었고, 그리고 모든 아이템들 다 일단 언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상자 다 열어보고 안 사려고 했지만 악몽 <laughs> 안 사려고 했지만 악몽 딸기 코끼리에다가 게임 패스 2개, 결국에 3개 다 사서 보여드렸네요. 이거 하고 또 오늘 얻은 것 중에 제일 좋은 거라고 하면 다이아 딸기 코끼리랑 악몽 딸기 코끼리, 그리고 그 외에 엄청 거대한 라시프림 팔아버렸잖아. 브레인 홈식이랑 키가 반대라서 팔아버렸어. <laughs> 아, 괜찮습니다. 제일 좋은 걸 판 게 아니기 때문에. 아무튼 엄청 거대한 그런 친구도 얻었었고요. 드래곤 까넬로니, 네, 이것도 있는데 뭐야 경찰 아저씨 여기 왜 오세요? 오잉? 어쨌든 브레인롯 잔뜩 얻고 환생도 거의 다 해봤다는 거. 여기 게임에 지금까지 나온 컨텐츠는 대부분 다 즐겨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영상을 보고 오, 갑자기 마스터동? 이러면 깔끔하지? 오? 갑작스러운 마스터동으로 이렇게 된 김에 환생 let's go! 마지막 환생 들어갑니다. 자, 이제 환생 더 이상 없네요. 진짜로 이 게임을 끝까지 해버렸죠? 그러면 환생 마지막에 얻을 수 있는 아이스 단검, 얼음 단검 1.5B짜리를 바로 사주고, 이걸로 확실히 마지막 거답게 공격 속도가 빠르네요. 아, 그런데 이걸로 brainrot을 잡을 수는 없나 봅니다. 이거는 플레이어한테만 효과가 있는 건가 봐요. 여튼 여러분 오늘 끝까지 이렇게 즐겨봤고요. 이 게임을 해보면서 든 생각이 로벅스는 굳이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 정말로. 이 돈 2배 이런 게임 패스도 조금 <laughs> 비싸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은 영상으로만 꼭 대리만족하시고 따라하지 마시면서 아주 현명한 로벅스 사용을 하셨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여러분, 오늘 이거 재밌게 한번 즐겨봤고요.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한 번씩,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그럼 오늘의 브레인롯은 여기서 끝! 자, 아 맞다 맞다, 여러분, 여러분, 아 누군가 도둑질 할 것 같더라. 딱 타이밍 이랬어. 절로 가. 아, 구경했는데 왜 안 가져가? 내 brainrot들이 맛이 없니? 여러분, 이거 시크릿이에요. 이게 맞아? <laughs> 아니 이렇게 입 떡 벌리고 이렇게 쓰러져 있네. <laughs> 마테오가 있거든요. 자, 문을 뜯고 마테오를 가져가. 마테오. 오!